아, 뭔가 드래곤
어, 근데 이거 용 버스트 하면 이거 뭐 가야 돼, 가야 돼. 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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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야 돼요. 와, 캐니언. 어, 쇼메이커 쇼메이커. 아니 아니, 건부가 건부가 건부. 유미가 너프를 당해서 그래도 제리유미 여전히 나올까?
그래서 미드 쪽에서도 좋은 픽들 좀 서로 견제됐고. 어?
오!
변화된 부분.
오, 애쉬.
그래도 이렇게 대놓고 먼저 나오는 것도 재밌죠?
예. 오.
그렇죠.
아, 근데 나오네요.
어.
오,
예.
흐름 쪽에서
김건부의 아이번.
오? 와!
와.
저희도 궁금했거든요.
예.
뭐 메이킹 혹은 뭐 그램유 아니면 유, 유미가 그냥 이거 디플러스 기아가 약간 작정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제리유미 못 쓸 정도인지 쓸만하다.
너네 다 머리통 다 부신다.
와.
<laughs> 네.
<laughs>
와, 극단적이다, 극단적.
얼마나 잘 엔진을 가동시킬 수 있을지.
그러면 하나, 둘. 한화생명 화이팅. 이야원. 디플러스 기아 화이팅.
확실히 언제인지는 기억하지 않지, 기억나진 않지만은 아이번 플러스 util 서포 같이 섞으면서
서머 때문에 난데? 와우.
어.
투 그렇죠.
좋지 않다. 네, 분명히 거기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그럼요.
어.
오, 캐년이 한번 돌아보고요.
어, 아이번의 카정.
그리고 아이번이요, 생각보다 맞대일도 셉니다.
그 강타 있으니까 그냥 내꺼.
예.
안녕히 계세요.
와.
이게 툭툭 고사리 손으로 때려대는 게 저게 만만치 않아요.
어, 그러네요.
그렇죠. 예. 어, 지금 다들 알아서 각각이 라인전을 너무 잘하다 보니까.
그럼요.
네.
기본 구도를 약간 비틀면서까지 잘해주고 있던 화사요.
어!
그래서 와, 아, 근데 앞으로 피했어요.
와, 피하고요.
어, 근데 앞으로
앞으로
예,
피했다가,
이겨보다 보니까
나이스입니다. 밀어내고 전면.
아우, 이거 죽었죠?
그래도 점멸 쓰면서 와, 캐년이 맞췄고.
계속 때리면 아, 그렇죠.
와, 이거 디플러스 꼭 해줘야 되는 입장이었는데.
아니, 상황이 너무 급했다 보니까 하나 상황이 안 좋아지면 그게 더 최악일 수 있거든요.
아, 그렇겠죠.
그러니까 적당히, 그러니까 먹을 수 있으면 당연히
예.
어, 이거 합류 매우 빠릅니다. 지금 조심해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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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거 서로 노려보세요.
어어어어?
해줘야 돼요. 근데
세 명이
예.
선수도 내면서 이거 위험한데요?
그리즐리 여기가 엘씨케이야.
오, 근데 야.
와, 결국 떨어졌고. 와, 데프트에게 킬이 들어갔습니다.
아, 드레이븐 패시브 터뜨려줘.
난,
그렇죠, 터졌죠 이게?
아니, 그레질리.
예. 난 그저 바이게가 먹고 싶었을 뿐이야 였는데 그래서 이런
우와.
와.
아, 이거 너무 큰데요.
게 조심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에이.
게임 더 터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켈린이 계속 뭔가 좀 신경 쓰긴 했습니다.
아, 이거 먹으려.
요거다.
네, 여기서 뒤틀린 전진이 빠진 걸 보면서
준비할 수가 발사.
이거 바위게랑 얼마랑 바꾼 거야?
좀 궁극기를 확실하게 날릴 수 있었죠.
예.
이거 얼마야, 얼마?
빠지는 동선 자체는 나름 매섭긴 했는데 디플러스 기아도 집중력 있게 스킬을 써서 싸우려는 액션이에요.
와, 천 원. 바위게랑 천 원이랑 바꿨어.
네.
어.
아지르가 집 갔다가 이제 준비를 하는 것 같고, 예.
그렇군요. 어, 킹겐 아래쪽 정리해. 물론 그
이런
자,
근처에 뽀삐도 있어요.
상황에서
자 여기서부터예요.
예.
그렇습니다. 일단 숲을 깔아 넣으면서 경계선 만들어놨고 이거 뽀삐 와가지고
그렇죠.
먹으면 안 됐을 것 같아.
본대쪽 치러줘야 되고요.
그리고 데이지가 길 좀 막고,
데이지 데이지
저 바위게랑 천 원이랑
어, 데이지 많이 바뀌었습니다만.
데이지 좀 아껴줘야 되는데,
바꿨어.
예.
예.
그러면서 궁 날렸고
어, 대단해 받고
일단은 그 다음에 어,
원딜 쪽에서 만들었어요.
아, 근데 뒤에
날렸어요.
그래도 먹었어요.
날라가는데 제리움이 들어가면서,
일단 먹은 상태에서
근데 제리가 뒤가 너무 잘 나거든요.
와, 퍼올리면 한타 힘이 value
제리, 제리, 제리,
그리고 다
생명,
제리, 제리,
했어요.
value 생명.
제리, 제리, 제리 밀고 나가요.
뽀삐 궁 없거든요.
제리가 밀고 나가요.
제리 못 죽입니다.
밀고 나가요.
제리 못 죽입니다.
제리, 제리, 예,
아,
제리 프리딜 제리 프리딜.
제리가 계속 나가요.
네, 그리즐리 붙을 수 있죠.
그리고
이거 벽으로 한번 또
요거
살 사람까지는 살아야 되는데,
뛰어보나요? 그리고 와, 캐니언도
위쪽 추가 킬.
value 생명.
잡혔어요.
한화생명 여기서 끝나나요?
명. 아, 결국에 한화생명 엔진 다시 돌아가네요.
아, 그렇습니다.
이러면 전선을 긋고 그리고 아래쪽에서 뭐 잭스도 날리고 드래곤까지도 마무리하는 장면이 나오긴 했는데 어쨌든 그 전에 데이지도 사실 생각보다 허무하게 잡혔고 그냥 가운데가 뚫렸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대방이 오지 못하게 대처 스킬을 미리 써버린 상황이다 보니까 제리가 들어오는 이 방어 수단이 아예 없었습니다.
예,
그냥 결국에 삼원딜 조합이니만큼 내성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상황에 따라서.
맞습니다.
그렇죠.
상대편이 들어오면 수비할 수 있을 만한
아, 이제 value가 슬슬 폭발합니다. 진짜 이번에 용 뺏기거나 용 못
네, 진영을 잘못 잡으면 정말 큰일.
여기까지 나가면 그냥 꽈당입니다.
먹으면 진짜 게임 그냥.
에이지 은근 중요합니다.
<laughs> 자, 일 점 사 당해서
네.
네.
녹는 장면도 수차례 있었고요.
어!
그러면서
어, 어, 근데 이거 좀 빨려 들어갔어요, 제카가.
어, 이거 전면으로 빠지긴 했습니다만. 어, 날렸고요.
제리가
쳤는데요?
제카가 빨려 들어갔어요.
날아가고요. 그리고
예.
날라가고.
이 다음에 그러면
설마 대박이 날 수도 있겠는데요?
어, 이거 DK 대박난.
제리가 뛰어오긴 하는데 한번 날아갔었기
아, 거의 다 맞고요.
그러면서 뛰어내리고 프리딜 프리딜 프리딜.
때문에 어 이러면은 드래곤까지 연결할 수 있는 기반이 좀 나오는데요.
네.
그렇죠. 제카가 바로 아웃됐습니다.
이거 제카 너무 과감했어요.
점멸 쓰고요.
엄청나죠?
예.
예.
야, 씨에스 몇 개 차이고 모험가에 더 앞서 있습니다.
와. 네.
맞추처럼
결국에
아, 예.
점프!
복권 점프가 되니까요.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오오오오.
그리고 그래서 앞장서.
예. 너는 뭐 제리움이지만 여기도 원딜 많으니까요, 아이번이랑.
이거 스펠을 지금 그렇죠.
예.
한 번 더 뛰면서
한 번 더! 더!
와, 쇼메이커.
쇼메이커 피케 플레이.
메이커!
쇼메이커의 점핑!
역시 내 트리스타나를 보고 배운 게 분명하군.
예, 그냥 쇼를 만들었습니다.
예, 이러면
이거
타워 안쪽으로, 어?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
원딜이었고 트타가 텔레포트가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사실상 제리는 한화생명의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이 터진 상태에서 근데 그래도 과연
네.
오, 예,
그리즐리가 그리즐리가 있긴 한데
와.
아,
과연
전면인데 이게 아이번 슈플 때문에 저기까지
예,
예,
들어갈 수가 좀 무섭습니다.
과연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신의의 정글러가 그리즐리, 그리즐리,
그리즐리 북극곰 대
그리즐리가 그리즐리의
그리즐리,
그리즐리,
그리즐리
어 밀어내고
아, 아 밀, 밀렸고,
북극곰 대 그리즐리
어 오히려
밀렸고, 전진, 전진
밀어내면서
그리즐리,
들어갔어요.
바로 애매해요.
어어어
들어갔어요.
그리즐리,
바로 애매해요.
어, 아기를
여기서 여기서
그리즐리.
꽂히고,
근데 트타가
여기서 아래 바로 바로 바로
아, 이거
트타가 그 한 명.
아, 캐니언.
와, 그래도 캐니언.
캐니언이 먹었어요.
그리고 캐쇼가 진짜 지금 활약이 미쳤습니다.
그렇죠. 캐니언이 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디플러스 기아.
결국
그러면
그래서
디플러스가 또 정리.
와
와.
플러스 기아.
쭉쭉쭉쭉쭉 스노우볼 쫙 굴러가요.
와, 트리스타나 순간적으로 오 킬이 됐어.
네, 트리플 킬 마지막에 들어갔고요. 트리 쪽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슈 슈퍼토스를 아이고.
먼저 들어가고 간다. 지금 어이.
근데 저기 옆에서 뽀삐가 대리를 날려버리다 보니까 딜이 확실히 꾹 끊겼죠.
그렇죠. 그 과정에서 기절이 되면서 그 자리에서 터지게 됐고 제리는 날아갔고 그러니까 이제 바쁘게 뛰어오지만 더 이상 싸울 수가 없었어요.
예. 아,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와, 그리고 쇼메이커가 미드 쪽에서 딜 넣는 게 지금 엄청 살벌하게 넣고 있다 보니까 상대 앞라인이 구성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이게 아이번이 같이 있다 보니까 그 변수가 좀 있다고 보는 게 맞아요.
음,
네.
그냥 생 트리스타나면 저렇게 점프 쉽게 못 뛰거든요.
맞죠?
그렇죠.
네. 아, 그런데 펌프질이 가능했었고요. 다시 보겠습니다. 이 장면.
물론 여기서 한화생명이 나름 특공대가 안으로 들어갔었어요.
들어갔어요.
그래서 바로 강타 싸움까지 가는데
야, 근데 결국에 상대 딜러 쪽을 디플러스 기아가 마무리 짓는 과정에서 가장 센 트리스타나가 남아있는 거잖아요.
실패.
맞습니다.
여기서 상대가 비지 않았습니다.
네. 어, 이렇게 되면 결국 원딜, 다수의 원딜 플러스 아이번 조합이 탄력을 쫙쫙 받습니다.
카이와 잭스가 힘으로 밀어붙이는 모습은 강할 수 있지만 상대방이 힘이 강한 상태에서 이니시기가 충족하냐?
일단은 예, 일단 그냥 시간
그것도 아니에요.
어, 그냥,
지연시키는 건데
아니 뭐
어, 그냥.
그렇죠.
맞으면서 때려요
예.
그런데 생각만큼 지연되는 건가요?
쇼메이커.
이거 억제기 나갔고요. 억제기 앞까지 갑니다.
그리고
억제기 앞 화살.
결국에 화살!
예.
그냥 밀어내기만 해도
예.
맞춰놓고 억제기만 내놔.
돼요.
어, 그냥 힘으로 힘으로.
그냥 뭐 얼음 땡.
예.
아, 물론 여기서 어떻게든 지연시키고 잭스가 돈을 벌고 있긴 한데, 예, 뭐 이런 거 조금이라도 뜯어야죠, 현상금.
아, 그렇죠. 한 명 빠져 있었으니까요.
예.
바론도 못 먹어요?
아니 이거 갈 수가 없어요. 시야가 깜깜해서.
장르만 먹히면 바로는 그냥 거의 보너스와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면 근데 디플러스 기아가 위풍당당하게 바론으로 갈 겁니다.
디플러스 기아 운영 좋은데요.
우리 장로 먹었어.
예.
어떡할래?
그렇죠.
그냥 너네 다 가 있어.
선언하고.
우리가 곧 갈 테니까. 예.
<laughs>
장로 바론 먹고
<laughs>
어, 유미 맞췄어요.
갈 때 이거 막을 수 있는 선수들 프로팀.
유미를 맞췄어요.
오, 여기서 바로 브레스!
유미를 맞췄어요.
그래서
어, 뻥.
오, 터지는 줄 알았어요.
조금 위험해.
브레스.
와, 터졌어요.
와, 쇼메이커.
아!
쇼메이커 그냥 밀고 들어가는데요.
와, 맞습니다. 크리에이터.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예.
이거 어떻게 막을래?
어.
이거 트리스타나가 빵빵 쏘면 이거 어떻게 막을래?
저 방금 전에 그 위험을 봤거든요.
아니 그래서 게임 자체가 오랜만에 디플러스 기아가 시원하게 밀어붙이는데요, 진짜.
그럼요. 아, 이거 상대 진영에 부시 있는 것도 아주 기분, 내 진영에 부시 있는 것도 기분 나쁘고요. 아, 대대를 맞고
그러면서 한 대 한 대 맞고
어, 구멍 이렇게.
막아요.
뛰어날아갑니다.
데이지를 할게요.
일단 시간을 끌어야 된다.
예.
시간을 끌어야 된다.
데이지. 아, 시간 끌기.
최소한 장로라도 빠져야 돼요.
예.
최소한.
예.
근데 장로 시간이 너무 오래 남았는데요.
어, 그렇죠.
일 분입니다. 일 분.
에, 아,
게다가 너무 들어가면 트리스타나가 다 깹니다, 이거.
아, 예.
예.
일 분이면 아!
하지만 트리스타나 때리면서 브레스.
아, 여기서 브레스 조심해야 바이퍼! 바이퍼 조심!
어, 그래도 오.
아,
아, 근데 이거 뽀삐가 너무 단단해서 그냥 죽질 않아.
최대한 체력 회복하면서 예, 최대한 막아라!
쌍둥이, 쌍둥이.
에, 어떻게든
아, 저,
저항해라.
뭐 하나만 뭐 버프 하나만 빠져라.
이거 이제 제리 정화 없거든요. 그냥 뽀삐가 하나 둘 셋 하고 약 받고 그냥
예. 근데 트리스타나가 트리스타나가
아,
자,
뚝딱딱딱 하면 죽어요.
트리스타나가 엄청 빠릅니다. 무지막지하게 빨라요.
이거 제카가 가야 돼.
바이퍼가 일을 해야 되는데 뭐 없어?
근데 어떻게 가지?
리필을 리필을 좀 해올 사람
왠지 모르거든요. 네.
어떻게 해야 되지?
해오고
아니 뭐
예.
미니언들은 계속
없어 우리?
이길 방법이 없다.
와요. 어, 바이퍼가
웨이브 없어서
그래서 답답하니까
아,
이길 방법이 없어.
아, 브레스!
그리고 브레스 또 빡!
네.
브레스 브레스
프레스.
디플러스 기아.
showtime.
그렇습니다. 점프 브레스, 점프 브레스!
와, 그래서 디플러스 기아
네.
야, 오랜만에 화끈하게.
그렇습니다.
강합니다.
빠! 에이스!
트리플 킬.
아무래도 확실히 트리스타나를 내 트리스타나를 벗다 보니까 좀
예.
구공사!
과감하게.
기가 막힌데요?
그리고 맞습니다. 자, 저렇게 뭐 텔도 쓰면서 넥서스 파괴하면서 지지.
지지.
그러면 이쪽은
애쉬를 다시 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쨌든 궁극기의 변수가 좋긴 했지만 라인전 단계에서 좀 피곤하긴 했거든요.
네.
음, 네.
이거 근데 오히려
동일한 상체
네.
신기하게 보통 진 팀에서 이제 우린 조금 틀렸다
생명. 오, 그러면 오케이.
네.
이러면서 바꾸는데 지금은 디플러스 쪽에서 우리가 조금
딱히 그거 없는데 하면서 할 것 같은 흐름이고.
얼굴 표정이 편안하잖아요.
틀렸다고 바꿨어요. 이긴 쪽에서 좀 바꿨어요.
네. <laughs>
애초에 미드 트리스타나에 기용하는 시...
그만큼 전판 분위기가 좋지 않았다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렐과도 궁합은 좋거든요.
네.
뭐 카이사 렐, 카이사 노틸 나랑 하자.
네.
예,
어떻게.
아,
차라리 좀 앞라인 더 든든하게 세우자. 그래서 <laughs>
저는 오히려 이 판이 전판보다 디플 입장에서 할 말 많은 판이라고 생각해요.
턴이 좀 빠른 상황이에요.
예.
아, 그래도 와드는 해놨네요.
그래서 윗바이게가 나왔을 때 상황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지금 마오카이 멀리 있지 않습니다. 어, 이거 뭐 잠시 대기 중. 와드 있는 예.
만약에 싸운다고 했을 때는 디플러스 기아가 좀 더 세 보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반격도 빠졌고.
어, 예, 킹겐 일단
어, 빠졌어요.
예.
이거 기계요.
들어왔고요. 와,
아,
또
와, 전멸 전멸.
그래도
개, 어,
근데 슬로우를
잡을 수 있나요?
어,
못 맞췄습니다 방금.
예.
어, 어,
평타를 최대한.
네.
아, 이게 뭐 지금 게
어, 고사리손 되나요?
다음 다음
고사리손.
아, 도망가야 돼요, 킹겐.
껍딱지를
아,
야, 맞춰서
껌을
어, 와, 아이번
들어가서 다이브. 예.
와우.
와, 칸나 캐년 저 피로 일단 들어가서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지렸다.
쉽진 않았는데 사이드 샷으로 먼저 갱킹 호응을 하면서 시작돼서
예. 요거를
야, 이거 처음에 근데 여기서 좀 깔끔하게 죽을 줄 알았는데,
야, 이게 사거리도 생각보다 되게 길거든요.
어, 그러네요. 저게
와, 못 잡나 했는데 여기서 진짜 끝까지.
그래도 킹겐이 도약 공격을 미니언 끝자락에 쓰다 보니까 크게 도망가긴 했었지만,
아, 여기서 껌을 피할 각이 안 나와요. <laughs> 이게 포탑이 딱 껴있어서
아, 캐년이 또
야.
아, 나 죽겠다 이거. 도망가, 마온다 이거.
빠른 타이밍 용 잡는 거죠.
예.
그리고 육 렙을 빨리 찍었기 때문에 뒤에 한번 세게 덜어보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마.
어, 뒤쪽 잡았고요. 지금 비비고 있습니다.
어, 좀 위험한데요.
와우!
자, 안덕도
여기서 안쪽으로 같이.
아!
살아갈 수 있나요?
근데 근데 근데
아!
그리즐리, 그리즐리.
근데
근데 이게 레넥톤이 좀 더 버틸 수 있을
그래도 예.
아, 큐 씹었어.
만한.
아, 그래, 아, 넘어가서
그러면서
아, 띵띵띵 띵띵
잡아야 되지 그리즐리. 어,
그래도 와,
땅땅똥.
간신히 쫓아보니까 했고요.
칸나.
칸나, 칸나 살만도 했어요 방금 진짜.
아래쪽에서 뭔가 좀 플러스가 있습니다.
그렇죠. 조금 더 안정적으로 용을 먹을 수 있게 된 이유가 된 것이고요.
예.
그리고
자, 켈린 대기하고
어, 그리고 이거
어, 근데 이거
있었고요.
탈진 브라움이라서 이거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어, 캐니언 거기에 트리드 와요.
위험해요.
아,
갑자기 네 명.
야,
이게 씨씨 연계가 막 들어가기 때문에 브라움까지 있는 상황에서
디플러스 기아.
네.
아, 디플러스 기아가 움직임이 굉장히 발빠릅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네.
이번에 좀 내려오고 있거든요. 미니맵상으로 갔겠지.
어?
지금이다. 그래도 예, 풀스펠 다 썼고요.
라인비면서 근데 정화반기 빨랐어요.
대단히 와서 묶어놓고
켈린이 막아줄 수 있나요?
데프트를 데프트를 데프트를
예,
데프트가
데프트를 데프트를 데프트를
자, 사냥 본능.
그러면서 절단검으로 어쨌든
아,
어,
버텨주고 있는데
데프트를
톡탁탁탁.
와,
잡았습니다. 해냈어요.
그래도 한화생명.
야, 자기 그래도
예, 어,
어,
아니 그래도
반격, 반격.
악어가 왔어요, 악어.
레넥톤 왔는데요?
일단은 바이퍼가 킬 또 먹고
네.
네, 바이퍼 깊긴 합니다만
예,
네, 바이퍼가 아
바이퍼. 아, 죽고 그리즐리도 루아.
마무리해주고
이게 트타까지 넘어오기 때문에 전투가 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 예.
버텨봐야 되는데
네, 이거 트리가 킬, 아, 더블 킬 먹고 누가 먹든지 가네요.
아
아니 이거는 top이 키워준 보람이 있죠?
예.
top 차이로 순간이동 아꼈다가 그냥 와가지고 레넥톤이 지금 신모드라 가지고 정글이 없다 보니까 그냥 막을 수 있는 거
하면 안 돼요.
아이고, 점프!
오히려
어, 밀어내기 가세요.
어,
예. 뭐 점프 한 방으로 궁 빼는 거니까요.
예.
어?
깜짝 놀랐죠, 근데?
어?
어, 근데 이거, 이거,
현재 이 대 일 데프트.
킹겐?
네, 데프트를,
근데 이게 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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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데프트를, 데프트를, 아, 뭐, 뭐, 뭐야, 뭐,
아!
와, 쫓아가면서
이거 잘못하면
어, 어, 어,
뭐, 멀리서, 멀리서, 멀리서.
트리스타나 올 수도 있습니다. 예.
와, 근데 진짜 이거 또 죽었으면 이거,
아, 근데 순간 킬각 자체는 진짜 매서웠던 것 같은데
예. 그렇죠. 그 각이 만들어질
아
아니 브라움이
뻔했습니다.
계속 쫓아오고 있어요.
안 떨어져요.
예.
브라움이 안
아니, 뭐 여기서 싸우고
오,
떨어집니다.
저기 싸우고.
어? 어? 브라움이
그렇죠.
와, 켈리.
예.
결국은 슈퍼 플레이가 나올 뻔했거든요. 데프트를 잡으면서 다시 보죠.
허점이 살짝 나왔었거든요.
예, 꽤 오랫동안 대기하면서 예,
그리고 무조건 그냥 달라붙어.
그렇죠.
달라붙어 그냥.
진행해.
예.
그래서 라이프가 옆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브라움도 완벽하게 수비가 안 되는 모습에서 메이킹이 정말 좋았는데,
여기서 레넥톤이 대놓고 상륙하는데 잭스가 힘이 없다 보니까 레넥톤을 끊을 힘도 없었어요. 라인도 레넥톤이 밀어놓고 오는 거라서
아, 네. 예,
와, 카이사를 잡는 과정에서 마오카이에게 최대한 딜을 넣고 가다 보니 마오카이가 결국 또 잡히는 모습이 나왔고요.
네. 그리즐리가 나름 희생했습니다만 뭐 어쩔 수 없는 거였고요. 여기서 그런데 진짜 이 킬이 나올 뻔도 했거든요.
그러게요.
잭스가 나름 top이득도 좀 본 상태였거든요.
살짝 긴장 이슈.
네.
근데 여기서 순간적으로 그, 그 콜이 나왔을 거예요. 아펠리오스 no spell.
네.
어.
그러면 잡을만 하지 않을까?
와, 이거 죽었으면은,
아, 근데 본인도 있는 거 쓰고
아,
저게 죽었으면은 진짜
들어갔거든요.
그렇죠.
점멸 쓰고.
게다가 브라움이다 보니까 씨씨가 보유가 되어 있어서 킹겐 입장에서 점멸까지 썼는데 손해 크게 봤습니다.
치명타로 다가왔는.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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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아.
원투, 원투.
네.
앞에 개피로 빼고.
이제 다음 전령도 곧 뭐 먹었다는 사인이 뜰 것 같고요. 또 그리즐리가 한번
오, 여기서
예,
들어왔는데
체력 굽히는 거 이거 의미
상대 친구가
예, 점프!
있습니다. 에,
안돼요.
어,
타워가 안
그리즐리 너무
잠깐만,
깨는데 아니 감히
깊어요.
커버 안 되죠? 다시 점프!
어어어어 예.
타워가 있는데 뒤로
어? 근데 묘목?
예,
들어와
쇼메이커를
어?
지금.
잭스 갑니다!
쇼메이커 체력이 쇼메이커 체력이 적긴 한데
잭스 간다! 예!
그리즐리의 슈퍼플레이.
그래서 잡았습니다!
어쨌든 레넥톤이
던디.
그리즐리?
없거든요.
네. 그렇죠!
레넥톤이 없으면
미친 드리블.
없어요!
예.
신이 없어요! bottom 이 death 안겼고요.
레넥톤 없으면 할만하죠. 어차피 순간이동은 서로 교차되는 거니까.
어?
챔피언을 상대하는 방법은 그 챔피언 없는 데서 싸우는 거예요.
없을 때! 그러니까 그럼 딱 이겁니다.
예.
진짜 전 위험한 위치인 줄 알았거든요.
맞습니다.
미친 메이킹.
게다가 순간이동 너 아까 썼었잖아 하면서 결국 인원 싸움에서도 좀 리드하는 모습이 있었고,
어우, 데미지 센 거 봐, 거의. 어.
쇼메이커도 거의 죽을 뻔했는데 살아간 게 천만다행이죠.
아니, 이거 지금 아펠이 성장이 아예 안 되고 있어.
그렇죠. 체력이 거의 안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나 더.
야, 트타가 잡히는 게 조금 더 최악의 상황이 될 수도 있었네요.
여기서의 대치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레넥톤이 뛰어오긴 하거든요.
원딜 이렙 차나요?
예, 대전에 맞서 선 꽂고 데이지.
근데 그 전에 밀어내고 빨리 지우겠다는 거예요.
오, 근데 이거
예,
지우고
뒤쪽에서 지금 떨어지고
지웠어요.
근데
있거든요.
어, 텔 나옵니다.
예.
자
트리.
그런데 아, 이게 꼬리가 물렸어요
어, 근데 라이프 뒤 잡혔어요.
일단
지금.
예.
노틸 왜 이렇게 깊이
손절을 손절을 해야겠죠.
그렇죠.
있었나요? 원딜이 성장이 바이퍼가 훨씬 앞서고 있어서 칸나에 레넥톤 한번 죽어서 제약골드 들어가면 이거 게임 난리 납니다.
그런 상황일 때 디플러스 기아가 자리를 미리 잡아놨다면은 한화생명도 한쪽 면으로 강행돌파 좀 어려울 수 있.
뭐야.
싸우기 전에 먼저 이렇게 자, 아지르가 좀 긁어주면 좋긴 하겠습니다만 한화생명.
대치구도에선 어쨌든 아지르 카이사가 어...
예. 오, 싸움이 났나요 아래쪽?
어,
아니 이거
칸나?
어 아니 아니
점프 쫓아가나요 점프?
트리스타나가
아니 좀
어, 어, 어.
점프하면서 따라갈 수도 있고. 예.
아니 좀 세게 싸워가지고
예.
예.
그냥 투닥투닥이 아니라 이러면은 킹게 집 갔다가 집 갔다
킹겐이 체력이 거의 없고요. 어, 데이지 썼어요.
근데 이거 집 갔다 오면 레넥톤 궁은
순간이동은 일단 노릴 거고요.
아니 점멸을 빼놓고 지금 레넥톤 상태가 이렇게 좋은 거라면은 그렇죠.
없어요. 이러면 잭스 궁이 없긴 한데 레넥톤 궁 없는 게 더 클 수 있거든.
뒤잡는 포진할 때 이거 어떻게 막죠 한화생명?
그렇죠. 거의 풀피 상태입니다.
예.
칸나는요.
일단 잭스가
아,
아, 근데 이거 용
순간이동인데
이거 드래곤 이게 잭스는요.
버스트 하면 이거 뭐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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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야 돼요.
강타!
와, 케니아.
아, 그러면서 그러면서 레넥톤이 지금
그다음에 근데 레넥톤도 레넥톤도 레넥톤 어
레넥톤은 죽었거든요 일단.
레넥톤 죽었고요.
이거 한타 구도는 일단 근데
레넥톤이 터져가지고
예.
예, 못
어 근데 아지르를 아지르를 트타 잡았.
일단 그 다음에 어 근데 아지르도
아, 제카.
이게 아,
아, 트타를 잡, 카이사를 잡았.
아, 몰.
트리플
녀석
예.
어, 쇼메이커, 쇼메이커.
담대합니다.
디플러스 기아!
아니, 아니, 건부가,
quadra kill 쇼메이커.
개 쇼메이커 한 번 더 one more time.
건부가, 건부가, 건부, 건부가 한 입 크게 베어 물었네요.
그렇죠. 오늘 하루 종일 쇼메이커 하고 있습니다. 쇼메이커.
카이사가 죽었어요 결국.
아, 그게 안타까운 장면이죠.
예.
자, 이게 이게 첫 싸움이거든요.
네. 결국 그렇죠.
투닥투닥이 아니었습니다.
힘이 세다 보니까 먼저 밀어내려고 하는 과정에서 스킬 다 쓴 잭스가 더 들어오다 보니까 칸나 입장에 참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뭐, C 있어.
맞습니다. 좀 쳐?
네.
아니 좀 치냐고 해서 그냥 아예 집으로 보내버렸고.
<laughs>
네. 그리고 이 장면.
그리고 버스트.
네. 결국에 잭스가 나중에 넘어오는 모습이긴 하지만 순간적으로 싸웠을 때는 오 대 사 구도가 몇 초 동안이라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화력을 집중했고 레넥톤이 잡히긴 했지만 이 과정에서 아지르가 들어간 것 치고는
여기서 쇼메가 그냥 카이사를 그냥 죽여버렸어.
우와.
쇼메이커가 카이사를 녹였어요.
야, 그리고 이게 켈린이 진짜 야무지게 한 대씩 때려놔가지고 정신이 없네요, 뇌진탕
와, 근데 진짜 진짜 세다. 땅땅땅땅땅땅 띵땅땅땅땅땅
그렇죠.
때문에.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지르가 토스가
땅 땅.
바로 바로 바로. 아 펜타 까비.
잭스를 붙이긴 했는데 잭스를 붙여서 과연 이득을 볼 수 있을지.
그렇죠.
레넥톤은 쭉쭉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네. 그럼 어떻게 한번 아니, 타워도 있는데 한번 둘러쌉니까?
그래도 이게 슈퍼토스가 제대로 될 수 있다면 지금
예.
어,
대대 먼저 먼저
어, 근데 이제 데미지가 너무 세.
그러면서 아이번을 일단
어어어어.
그런데 딜을 안 맞고요 지금.
아, 방패.
제카 죽었어요. 대전 생존.
아,
아이번도 안 죽고요.
예, 잭스 저 뒤에서 뭐합니까? 그냥 귀환합니다.
그러면
아 이거 큰일 났는데요 지금
예,
아니, 타워 잘
라인 지울 사람이 없어서.
갈 길도 없어요.
미는데요, 이거?
이번 턴에
예.
트리스티나인데요, 트리스티나?
이거 철거 속도가 워낙 빨라서
그럼요, 쌍대포도 뒤에 있고요.
안녕하세요, 트리스티나요.
디플러스 기아?
예, 이거 한번 승부 냅니까?
어우, 사장님.
디플러스 기아.
와, 이거 아펠의
오랜만에 역패를 끊을 수 있는
사장님 나빠요.
예.
그렇죠. 거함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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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아, 시간, 시간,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 이게
쌍둥이 하나 날아가고요.
아,
카이사는 팔이 짧아요.
그리들리, 아,
그냥 지금 괴물인데요.
어우, 트리스티나 너무 세요.
예.
그냥 진행시켜.
반격, 반격 끝나면 그리고
예, 그리고 무적 끝나면 끝나고 와, 더블 킬.
더 들어와 있고 막아주고 있고. 와, 더블 킬.
와, 쇼메이커.
어우, 사장님 나빠요.
그냥 showtime 또 나와요.
사장님 pentakill 뺏었어요.
그렇습니다. 하루 종일 쇼타임입니다.
제제. 오늘의 경기도 요약급 DK 대 한화생명. 그레즐리 선수 출전했죠. 그레즐리 곰 대 김건 북극곰. 곰 대 곰의 대결이 시작됐는데 북극곰이 많이 누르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거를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북극곰이 더 세곰. 그래서 이제 김건 북극곰이 시너지를 냅니다. 레넥톤을 뽑으면서 동물농장 시너지, 곰 플러스 악어, 이렇게 해서 top 정글을 박살을 낼 수 있었고요. 미드에서 허수, 예수, 고스트의 트리스타나를 확실히 많이 본 게 느껴졌죠. 이제 한타 하는 걸 보, 봤을 때 많이 느껴졌죠. 사과 톡톡톡 트리스티나 한타 때 굉장히 잘 커서 quadra kill까지 하는데 김건 북극곰의 penta steal. 트리스티나가 한마디 하죠 이거. 어우 사장님 pentakill 뺏는 건 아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기억해야 할 거는 동물을 사랑하자. 동물은 귀여우니까요. 오늘의 경기 요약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위 처럼 단단하게.